맞아요.
사귀고 싶은 집, 네, 결혼하고 싶은 집.
좋습니다. 좋은 표현이에요. 좋은 표현이에요.
네. 야, 너도 할 수 있어.
아, 야, 나도? <laughs> 야, 너도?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일단은 파주 야당동이고요.
네.
야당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가까운 현장이죠. 예, 거기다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축입니다.
그쵸.
지금 준공 전이거든요.
네.
근데요, 계약이 지금 벌써 4개, 5개가 돼 있어요.
준공이 안 났는데도.
네, 준공이 안 나는데도.
야.
야, 그 정도야. 이 집 보고 나 준공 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어. 일단 내가 이 집 선점할 거야.
맞아요. 그쵸.
예, 요런 마인드 맨키로 지금 계약을 먼저 쭉쭉 해주시고 계셔요.
맨키로.
그런 이유가 있죠.
그쵸.
어떤 집을 딱 지어놨을 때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laughs>
이런 말 써도 될지 모르겠어요.
뭐?
뭐 식당 같은 경우도 내가 음식점 같은 거를 해도 처음에 오픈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이건 오픈빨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국에, 예, 지금 계약이 쭉쭉 나온다는 건요, 이건 오픈빨이 아니라 집을 잘 지었다는 거예요.
이 시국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집만 잘 지었다고 해서 잘 팔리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뭔지 아세요?
뭐죠?
가격이 맞아야 돼요.
그쵸.
거기다가요, 실입주금까지 맞아야 돼요.
맞아요.
근데 이거 3박자를 다 맞췄다.
그쵸.
3억 초반부터 시작을 해요, 여기는.
너무 다양하죠?
네, 요거는 이제 3억 초중반 되고 3억 초반짜리도 있으니까 이게 타입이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셔서 마음에 드는 타입 골라가시면 되는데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지금 다른 분들이 막 좋은 거 다 가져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준공이 나면 테라스 공사도 할 거거든요.
네.
테라스도 그렇게 안 비싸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셔서 테라스 세대 마음에 드시면 테라스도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앞에 뭐 마트부터 해서 웬만한 인프라 다 형성돼 있고요. 파주야. 어차피 야당역 앞에 나가시면 없는 거 없죠.
그쵸.
그리고 운정역 나가시면 운정 신도시 있죠.
맞아요.
인프라 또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따끈따끈한 새 집이 진짜 분양가 저렴하고 실입주금 저렴하다. 자, 빨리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은요, 포룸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하나는 이제 취미 공간으로 꾸며놨는데 이것도 방으로 쓰시는데도 문제 없죠.
그쵸. 네. 아, 문제 없죠.
네, 그리고 주차 공간도 완벽하고요. 아, 거기다가 욕실이 끝내주죠.
네. 아, 맞아요. 끝판입니다.
네, 완전 뭐 욕실에 반할 수도 있어요.
끝판왕, 진짜.
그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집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풀 영상 잘 보시고 빠르게 전화 주세요. 자, 그럼 윤프로하고 처음부터 보시죠.
네.
준공 전인데 계약이 쭉쭉 나오는 집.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 집입니다. 그 정도로 신뢰가 너무나 좋은데 그 이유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쵸. 네. 어떤 거죠?
분양가가 되게 합리적이에요.
그쵸.
거기다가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실입주금까지 완벽히 합리적이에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쭉쭉 나오는 겁니다. 자, 전실 크기 넓고요.
네.
이쪽엔 또 거울까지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자, 나가시기 전에 옷매무새 잔정 지으시고요. 신발장 많습니다. 근데 더 좋은 게 이 수납 공간까지 있어요, 여기에.
네. 아, 좋네요.
예, 저 같으면 여기다가 차키 같은 거 놓고 들어올 것 같아요.
구두칼.
그래서 구두칼은 걸어놓으면 되죠.
<laughs> 아, 그쵸.
<laughs> 그리고 이쪽에 김장으로 자, 세 칸. 그 다음에 띄움 시공 돼 있죠?
네. 네.
자, 중문 같은 경우는 투명 유리 처리된 3단 저소음이에요. 거기다가 유압 방식이기 때문에 소리도 안 나고요. 자, 이렇게 막 맨날 열고 닫고 하고 싶어요. 느낌이 좋아.
아, 느낌이 좋아서. <laughs>
<laughs> 자, 들어오세요. 자, 우리 집 왜 인기가 많은지 이 영상으로 다 담길 겁니다.
그렇죠. 오우야.
전체 포세린 타일로 돼 있고요.
네.
분양가는 3억 초중반.
오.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진짜로 뭐 1,000만 원 미만에 오실 수 있으니까.
오. 야, 너무 좋다.
예, 왜 인기가 많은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리고 파주에서 모든 집들을 보시면은요, 그 지역에 가장 늦게 지어진 집들이 좋습니다.
네.
예, 이게 가장 늦게 지어진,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집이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이거 안 좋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우리 중문 열고 있죠?
네.
방이 여기 포룸이거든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약간 공사가 막 너무 하는 관계로 좀 소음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좀 감안해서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자, 이제 이쪽이 우리 집 4번 방이에요.
4번 방이죠.
네, LG 휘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소음이 있는 관계로 제가 빨리빨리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가로 사이즈가 2m 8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3m 20 나와요.
네.
자, 침대하고 책상하고 조그마하고 작은 웬만한 거 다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자녀방으로 쓰시는 데는 문제없는 크기로 잘 나와 있고요. 아우, 소음이 지금 상당히 심합니다.
그렇죠.
자, 이쪽이 이제 우리 집 3번 방입니다.
<laughs>
예, 3번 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도 또 크죠. 자, 여기 제가 길게 설명을 못 하겠습니다.
오. 네.
저 뭐야, 소음 들리죠? <laughs> 가로가 2m 90 나오고요.
<laughs>
세로가 3m 20 나와요.
좋네요.
4번 방, 3번 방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니까요.
네.
자녀들 원하는 대로 방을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은요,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하고 우리 집 2번 방인데, 메인 욕실.
네. 네.
야, 이러니 인기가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욕실 보고 진짜.
예, 뭐, 자, 일본 온 느낌.
이야. 와, 히노키탕.
예, 히노키탕 느낌 맨키로.
<laughs> 아, 그렇죠.
히노키탕은 아니지만, 히노키탕 느낌 맨키로.
<laughs>
야, 진짜 이건 저희 로망이죠.
그쵸. 와.
와, 여기다 딱 물 받아놓고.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죠? 근데 여기다 환기창까지.
오, 그쵸.
욕조가 있으면 환기창이 없으면은요, 큰일 나요.
네. 왜 큰일나요?
저희 욕조 매니아잖아요.
그렇죠.
아, 죽어요.
죽어요?
예, 이제 막 뜨거운 물 하면 연기 엄청 나오잖아요. 이 환풍기로 다 빨 수가 없어요, 욕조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환기창까지 완벽히 준비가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터치식 거울 조명, 그리고 청소건이 딸린 변기까지 완벽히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제 이쪽이 우리 집 2번 방인데요. 가칭 2번 방입니다.
네.
자, 왠지 아세요?
왜죠?
여기는 이제 취미 공간으로 쓰시라고 집을 이렇게 꾸며놨으니까 자녀 수가 2명밖에 없으면 방 2개 주시고요.
네.
여기는 이제 아버님 서재라든지 뭐 자녀들 컴퓨터 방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어린 자녀가 있다 그러면 놀이방, 뭐 이런 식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그쵸.
이렇게 다 인테리어가 꾸며져 있어요. 창문도 나와 있고요.
너무 이쁘다. 그쵸.
이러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죠?
그렇죠.
일단 자재가 너무 이쁘고요.
네.
이 우드, 이게 진짜 끝내준다는 거니까.
맞아요.
이게 집이 안 좋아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화이트 톤의 우드로 곳곳에 시공을 해놓잖아요.
네.
그럼 집이 되게 이뻐 보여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계약이 되는 거예요.
그치.
근데 이 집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 집 되게 좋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드레스룸이 저는 바로 보이거든요.
네.
기가 막힙니다.
아, 저 빨리 보고 싶습니다, 저도.
가로 사이즈가 3m 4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4m 10 나와요. 와, 크다.
이야, 크다.
네, 킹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겠죠.
네.
에어컨 세시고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쵸? 이게 볼까요?
네. 와, 드레스룸 크기 보세요. 엄청나게 길죠.
와이구야. 이거 온 가족 옷이 다 들어가겠는데요?
네, 저는 시스템장을 빼버리고요.
네.
여기다가 요 정도 옷장을 짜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되죠.
네, 그리고 여기다 화장대 하나 놓고, 네, 뭐 원하시는 대로.
그쵸.
요거 필요 없으시면 빼신 다음에 장 짜셔도 되고요. 그냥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맞아요.
근데 우리 집 모든 옷이 다 소화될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쵸.
드레스룸이 엄청 넓으니까.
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야, 좋네요.
아,
딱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어요.
욕실 분위기가 진짜 미쳤어요.
그죠? 또 골드 프레임이네요.
<laughs> 네.
돈 많이 버시라고.
그쵸.
골드 프레임에 샤워 부스라고 할게요. 그냥 이거는.
네, 부스 맞죠?
네. 샤워까지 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터치식 거울 조명에 세면대 변기, 붙박이장까지 완벽히 준비되어 있죠?
네.
이러니까 인기가 폭발인 겁니다, 이 집이.
그러니까요.
자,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아, 주방은 진짜 넓어야 돼. 여기 3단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갈 자리 준비되어 있죠?
네.
자, 어우, 너무 좋지 않아요? 이 우드톤이?
와. 근데 우드톤도 색감도 되게 좋은데요.
그렇죠?
공간이 진짜 너무 넓은데요?
와, 그리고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와. 어떤 거죠?
여기가 다 뚫려 있어, 밑에가.
와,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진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맞아요.
근데 자신 있다는 거예요. 왜 여기다 수납 공간을 안 만든지.
그치.
보시면은 상부장 크기 보세요.
맞아요.
하부장 수납 공간 보세요.
야,
이러니까 여기다가 굳이 내가 수납 공간을 만들지 않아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식사하는데 진짜 완벽하게, 예, 다리 안 불편하게 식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식탁 준비되어 있고요.
그쵸. 그쵸.
3구 파세코코 하이브리드 인덕션은 이제 매립형 후드 준비되어 있죠. 자, 환기창. 그러니까 깔 게 없어요. 뭐 욕실에 환기창 나와 있죠. 주방 환기창 나와 있죠. 뭐 깔 게 없잖아요.
그쵸.
예.
다 갖췄죠.
그러니까 이 집의 인기가 그렇게 많은 겁니다.
그쵸.
여기에 전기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다 간접 조명 등에 좀 세련됐네요.
네.
그죠? 신식 느낌.
그쵸. 맞아요.
이렇게 식탁등까지. 아, 이쁘죠? 그냥.
고급집니다.
그러니까 색감 배열을 또 되게 잘했어요, 이 집은.
네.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 야, 좋네요. 여기 딱 워시타워 놓을 자리네요.
맞아요. 딱 거기네.
워시타워 하나 딱 세워 놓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잔짐 보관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집 거실로 들어올게요. 네, 거실 이쁘죠?
아이고야, 이쁘다, 이뻐.
그러니까 영상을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많이 그냥 영상 자체로 이쁘게 나오죠.
네. 그렇죠.
제가.
둘 다 이쁘게 나와요.
네.
집도 이쁘고, 우리 프로님도 멋있게 나옵니다.
<laughs> 이쁘다고요? 아, 그렇죠.
네.
또 하남자 될 뻔했습니다.
아, 또 이쁘다고 할 뻔했네.
<laughs>
<laughs>
거실 폭이 4m 10 나옵니다. 자, 요거 빼고 한 거예요.
넓습니다.
여기 폭 있죠?
아, 네.
요거 빼고 그냥 재드린 겁니다.
네.
자, 뭐 65에서 85인치까지 벽걸이 하셔도 되고요. TV 선반 놓고 그냥 TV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메인등 보세요.
와, 굉장히 와이드하다.
자, 별것도 아닌데 와이드하고 크게 나오니까 되게 멋있어 보이죠?
그렇죠.
예, 이게 인테리어입니다. 이게.
맞아요.
돈 안 들이고 멋있게 보일 수 있는 거. 예, 요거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그치. 네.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요, 간접 조명등으로만 있는 것보다 이 메인 등이 있는 게 되게 좋습니다.
네. 음.
그래야지 나중에 TV를 보시거나 이럴 때도 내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해요.
네. 그쵸.
예, 근데 간접 조명등만 있으면은 막 다 꺼야 되고 막 다 켜야 되고 하잖아요.
그치. 일일이.
예, 그러니까 메인 등이 있는 거는 진짜 좋다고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laughs>
자, 모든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또 무드등 같이 준비가 돼 있고, 템바보드 시공에 요렇게 4인용 소파 놨잖아요.
아, 이쁘다. 네.
근데 이 취미방이 또 뻥 뚫린 유리로 돼 있으니까 또 인테리어가 되잖아요.
네. 그쵸.
이뻐요.
아, 이뻐요.
그냥 이쁜 집.
<laughs> 맞아요.
예, 그렇게 얘기할게요.
맞아요.
사귀고 싶은 집.
좋습니다. 좋은 표현이에요.
예, 결혼하고 싶은 집.
좋은 표현이에요.
예. 야, 너도 할 수 있어.
아, 야, 나도? <laughs> 야, 너도?
이렇게 해서 영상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현장이고요. 지금 준공 전이에요.
네.
준공은 이제 곧 날 건데 준공 전인데도 지금 계약이 엄청나게 되고 있는 집입니다.
그쵸. 그러니까요.
예, 있을 때 빨리 오세요. 그래야지 그나마 좋은 층, 좋은 구조 가져갈 수 있고요. 여기는 타입이 여러 가지로 되게 많습니다.
네.
3억 초반대부터 시작해요. 예, 그러니까 오셔서 마음에 드는 타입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더 멋진 집, 깨끗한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